어느 날 갑자기 날아온 결제 알람. 2,900원이었던 월회비는 어느새 7,890원이 되었습니다. 비싸다는 생각이 머리를 스치지만 우리는 이내 해지 버튼 대신 장바구니에 우유와 달걀을 담습니다. 대한민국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 1위 쿠팡. 그들은 이제 단순한 기업이 아닙니다. 우리의 식탁과 여가, 심지어 개인정보까지 장악한 거대한 국가 위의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발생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이 거대 공룡이 우리를 얼마나 만만하게 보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서막에 불과합니다. 편리함이라는 마약에 취해 우리가 외면했던 독점의 민낯, 오늘 그 이면의 거대한 설계를 추적합니다. 지난 사태의 본질은 단순한 기술적 오류가 아닙니다. 내 앱 화면에 생판 모르는 남의 집 주소와 주문 내역이 떴다는 것, 이는 기업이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신뢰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 쿠팡의 대응은 마치 어차피 당신들은 우리 서비스를 떠나지 못할 것이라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경영진의 책임 있는 사과나 재발 방지를 위한 투명한 공개 대신 짤막한 공지 하나로 상황을 갈무리하려 했죠. 전 세계 어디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이 당당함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쿠팡이 지난 10년간 치밀하게 쌓아 올린 독점의 성벽 때문입니다. 쿠팡의 가격 정책을 보면 독점 기업의 전형적인 포식 전략이 보입니다. 초기에는 수조 원의 적자를 감수하며 공격적이고 계획된 적자를 이어갔습니다. 경쟁자들을 시장에서 고사시키고 소비자를 모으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시장을 장악한 순간 태도는 돌변했습니다. 2,900원이었던 와우 멤버십 가격은 불과 몇 년 만에 170%가 넘게 치솟았습니다. 재미있는 건 가격을 올려도 가입자 수는 줄지 않고 오히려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쿠팡이 계산한 전환 비용의 승리입니다. 이미 쿠팡에 익숙해진 소비자에게 7,890원은 비싸지만 쿠팡이 주는 편리함을 포기하고 다른 대안을 찾는 수고로움보다는 지불할 만한 가격이 되어버린 겁니다. 왜 우리는 쿠팡을 끊지 못할까? 쿠팡은 우리를 가두기 위해 정교한 디지털 거미줄을 쳤습니다. 이를 경영학에서는 락인 효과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물건 배송만 빠른 게 아닙니다. 와우 멤버십 하나면 쿠팡 플레이로 드라마를 보고 쿠팡이츠로 배달비를 아낍니다. 이제 쿠팡을 해지한다는 건 단순한 쇼핑몰 변경이 아닙니다. 금요일 밤의 드라마와 주말 아침의 배달 음식을 모두 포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과정에서 축적되는 데이터입니다.
쿠팡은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언제 자고 어떤 취향을 가졌는지 정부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방대한 정보는 다시 우리를 쿠팡에 묶어두는 정교한 알고리즘이 됩니다. 우리가 편리함이라는 달콤한 독에 중독될수록 쿠팡이라는 감옥의 창살은 더 견고해집니다. 이토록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는 쿠팡을 견제할 세력은 정말 없는 걸까요? 사실 정부와 정치권은 오히려 쿠팡의 독주를 방치하거나 돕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쿠팡은 여의도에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대관 조직을 꾸렸습니다. 여당과 야당을 가리지 않고 전직 의원, 장차관 출신, 수사기관 고위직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였습니다. 이들에게 지급되는 천문학적인 연봉은 단순한 월급이 아닙니다. 규제가 만들어질 때마다 길목을 지키고 문제가 터질 때마다 법적 정치적 방패막이가 되는 비용입니다. 정치권이 쿠팡의 로비에 포섭되는 사이 공정거래위원회나 방통위 같은 경제경찰의 칼날은 무뎌졌습니다. 혁신이라는 명분은 모든 과오를 덮는 면죄부가 되었고 정부는 새로운 경쟁자가 성장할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하기보다 이미 커버린 공룡의 눈치를 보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부가 쿠팡의 독점을 완성해준 조력자이자 공범이 된 셈입니다. 기업의 목적은 이윤 추구입니다. 하지만 그 이윤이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고 국가 시스템을 무력화하며 소비자를 기만하는 방식이라면 그것은 약탈입니다. 방치된 독점은 반드시 독이 되어 돌아옵니다. 오늘 쿠팡이 우리 개인정보를 가볍게 여기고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는 이유는 우리에게 no라고 말할 힘이 없다는 것을 그들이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편리함에 매몰되어 내 정보를 넘겨주는 길들여진 소비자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묻고 시장의 공정성을 요구하는 주권자가 될 것인지 말입니다. 정부는 로비의 늪에서 벗어나 강력한 독과점 감시 체계를 가동해야 합니다. 소비자 또한 윤리적 소비라는 무기를 들어야 합니다. 편리함의 대가가 우리의 민주적 가치와 권리라면 그 서비스는 이미 혁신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독점은 방치될 때 괴물이 됩니다. 그리고 그 괴물을 키운 건 어쩌면 우리 모두의 침묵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의 현관문 앞에 놓인 그 박스, 여러분에겐 어떤 의미인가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